안녕하세요. 안종찬 목사입니다. 몸과 마음이 아프고 괴로울 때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지, 무슨 기도를 해야 답답한 문제가 풀어질지 한두 번쯤은 고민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특히 악한 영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아프게 하고 가정을 힘들게 한다고 느껴질 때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 보혈 기도를 믿음으로 하시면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성경을 짜면 마지막까지 남은 것은 예수님의 피라고 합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예수님의 보혈이 존중히 여김받고 높임받는 곳이면 어디든지 성령께서 역사하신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는 언제든지 영혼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인도하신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회개 기도를 인도하며 치유 기도를 할 때, 그리고 전화로 치유 기도를 할 때도 보혈을 적용하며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보혈을 적용하며 기도할 때 기도받는 사람 속에 숨어있던 악한 영의 정체가 드러나 떠나가는 경우를 보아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픈 환자에게 보혈을 적용하며 기도할 때 급속도로 치유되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이 시간은 예수님이 흘리신 피, 보혈의 영적인 의미를 성경적으로 알아보고 보혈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할 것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적용하여 기도하면 어떤 능력이 나타나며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저와 함께 보혈을 적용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 보혈의 영적인 의미는 참으로 다양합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보혈의 영적인 의미로 첫 번째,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그 피는 믿는 자들에게 기적과 표적이 되며 마지막 날에 임할 심판과 재앙을 넘어가게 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의 장자들과 처음 난 가축들을 죽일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어린 양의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을 때 사망이 그들을 해치지 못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피를 보시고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재앙과 사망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보혈의 영적인 의미는 피가 믿는 자들의 죄를 속한다고 레위기 17장 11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피는 죄사함을 얻게 하는 언약의 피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마태복음 26장 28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은 어떠한 흉악한 죄인일지라도 그 피를 믿고 구하는 자에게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깨끗하게 죄를 씻는 피이며 예수님의 피는 언약의 피입니다. 세 번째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로 멀리 있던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피로 가까워지게 하셨다고 성경은 에베소 2장 12절로부터 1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피는 화목케 하는 피라고 로마서 5장 9절로부터 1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예수님과 아주 친밀하고 가깝게 하며 화목케 하십니다. 예수님의 피는 믿는 자들을 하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초강력 접착제와도 같이 하나 되게 하는 피입니다. 보혈이 갖는 영적인 의미로 네 번째는 계시록 12장 11절 말씀을 보시면 죄와 사망을 불러오는 악한 영들로부터 이기게 하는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악한 영들이 머무는 거처를 파쇄하며 씻어내며 제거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질병을 치료하며 질병을 이기게 합니다. 성경은 이사야 53장 5절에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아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치료하는 피입니다. 맥스웰 화이트는 캄캄한 밤에 자동차를 타려고 주차장으로 가다가 이 이마를 못에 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예수님의 보혈을 구하며 자신의 이마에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발랐다고 합니다. 그러자 못에 찔린 그의 이마는 30분 후에 흔적도 없이 치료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질병을 치료하며 질병의 세력으로부터 이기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는 생명의 피이며 예수님의 피는 살리는 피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보혈의 영적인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보혈의 영적인 의미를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야고보서 2장 17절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존귀한 보혈을 자신의 삶과 기도에 적용함으로 예수님의 생명과 능력이 자신의 삶에 그대로 나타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적용하고 기도함으로 우리 앞에 가로막고 있는 장벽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캄캄하게 덮여있는 모든 문제가 걷어지고 해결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할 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며 기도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예수님의 피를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마시라고 하시며 레위기 14장 14절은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전서 1장 2절은 예수님의 피를 뿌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2장 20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이라고 베드로전서 4장 8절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할 때 앞에서 말씀드린 보혈의 영적인 의미를 생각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여러분 자신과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에게 바르고 뿌리며 붓고 덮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거실과 화장실에 예수님의 보혈을 바르고 뿌리며 붓고 덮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 전에 눈을 감으시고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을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눈을 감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고 치료하시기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시는 성경의 장면을 묵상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 눈을 감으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을 묵상하시 보십시오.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흘리시는 피를 묵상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흘리시는 피를 묵상하십시오.
이 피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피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빌라도 뜰에서 채찍질 당하심과 가시관을 쓰심으로 흘리시는 그 피를 묵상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빌라도 뜰에서 채찍질 당하심과 가시관을 쓰심으로 흘리시는 피를 묵상하십시오. 이 피는 우리를 치료하며 살리는 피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걸어가실 때 흘리시는 핏방울을 묵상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걸어가실 때 흘리시는 핏방울을 묵상하십시오. 이 피는 우리가 악한 영들로부터 이기게 하며 승리케 하는 피입니다. 네 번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두 손과 두 발 그리고 옆구리에서 머리와 온몸에서 흘리시는 예수님의 보혈을 묵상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두 손과 두 발 그리고 옆구리에서 머리와 온몸에서 흘리시는 보혈을 묵상하십시오. 이 피는 우리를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며 화목케 하는 피입니다. 네, 이제 여러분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죄를 씻어주며 우리에게 임할 심판과 재앙을 넘어가게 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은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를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며 화목하게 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그 보혈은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며 악한 영들을 이기게 합니다. 기도할 때 앞에서 말씀드린 보혈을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자녀들에게 적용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 보혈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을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 주의 백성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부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피를 부어 주시옵소서. 치료하는 피를 지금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살리는 피를 부어 주시옵소서. 속죄 피, 구속의 피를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예수님께서 흘리신 의롭게 하는 피를 지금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가정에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자녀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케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부어 주시옵소서. 정결케 하는 예수님의 피를 부어 주시옵소서. 깨끗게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 부어 주시옵소서. 가득하게 주의 백성들 심령과 영혼에 채워 주시옵소서. 화목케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지금 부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 생명의 피를 부어 주시옵소서. 자유케 하는 피를 부어 주시옵소서. 저주를 끊는 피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피, 승리케 하는 피를 지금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채워 주시옵소서. 가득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씻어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님의 보혈, 생명의 피, 치료하는 피, 저주를 끊는 피, 구속의 피, 화목케 하는 피, 자유롭게 하는 피를 부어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백성들을 자유케 하여 주시고 평안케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라 야라바 샴발라 가쇼쇼 잠발라마.
율레 샴발라 카파파투 투지랄 말라바 율레 샴발라바 쇼쇼쇼 뚜띠 얄람마 말라가 유라라 말라바바 쇼쇼쇼 뚜띠 얄람마마 오도뚜띠 얄람마 말라파파파파 쇼쇼쇼쇼쇼 말라 우라라 말라가 쇼쇼쇼 말라 파파 쇼쇼쇼 띠얄라 파파 말라가 쇼또또 띠얄라 말라가 쇼쇼 말라. 주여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백성들의 생각에, 감정에, 의지에, 양심에 예수님의 피를 부어주시옵소서. 혼의 영역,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에 우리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 생명의 피를 부어주시옵소서. 부어주시옵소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유라카카 쇼쇼말라 파파 쇼쇼쇼 유라날라카 쇼쇼말라 파파파 유라라말라카 쇼쇼쇼 파파파파파 쇼쇼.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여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백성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사지백체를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씻어주시옵소서. 정결하게 하옵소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연약한 부분을 치료해 주시고 병들은 것들을 치료하시고 고쳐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픔과 고통 속에 있는 환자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율레 샤카토토 틸람바 오도 뒤엘라마 말라 쇼쇼쇼 말라카 쇼쇼마 우라라 말라카 쇼쇼 말라카 쇼노로마마 유라라마마 두티엘론도 노코토 티엘라마 오토토 티엘라마 말라 쇼쇼 말라바바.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함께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 예수님의 피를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을 씻어주시옵소서. 영혼을 씻어주시옵소서. 오장육부 사지백체 온몸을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부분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자녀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가정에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에 부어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슈야라밤발라바바바 샴바라바바바바. 예수님의 피, 생명의 피, 치료하는 피, 화목케 하는 피, 저주를 끊는 피, 거룩케 하는 피를 부어주셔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하게 하옵소서. 온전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라라밤발라파 슈슈슈발라바 율레야라바 션도또 티얄람발라카 쇼쇼발라바 오도또 티얄람발라바바 쇼쇼쇼발라카 쇼쇼쇼쇼 유라라발라 파파 쇼쇼쇼발라카 토토티야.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지금 기도하는 백성들은 건강할지어다. 지금 기도하는 백성들은 치료될지어다. 아픔은 치료되라. 질병은 치료되라. 악한 영은 떠나가라. 강력하신 예수님과 성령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은 떠나가라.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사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피, 생명의 피, 치료하는 피, 저주를 끊는 피를 지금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쏟아 붓노라. 할렐루야. 주여 쏟아 붓습니다. 붓습니다. 쏟아 붓습니다. 지금 치료되라. 자유케 하라. 평안하라. 지금 지금 평안하라. 평안하라. 자유하라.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할지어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만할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지금 기도하는 백성들을 주여 축복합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주의 진리 안에 자유케 하옵소서. 늘 예수님의 생명의 피 가운데 주님의 생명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지금 기도하는 백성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갈지어다. 강건할지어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아갈지어다. 호라람발라 파파쇼쇼쇼 말라마 오도도뚜지엘람발라 파파쇼쇼쇼 말라 우로로로 리아라밤발라 파파쇼쇼쇼 말라 우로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 우로라라바바바바바바바바 두뚜지야라 슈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바바바바 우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바바바바 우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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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보배로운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아버지 생명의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속죄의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할렐 거룩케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저주를 끊는 피를 아버지 쏟아 붓습니다. 깨끗하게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승리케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화목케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지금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가정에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의 보배로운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보혈을 쏟아 붓습니다. 주여 마음껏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샤라바 예르바 샴발로코 또또 디엘라 말라바바 오도도 디엘라 마말라카 쇼쇼쇼 샴발라 파파 쇼쇼쇼 우라라 말라카바 쇼쇼쇼 부도 디엘라 마 오도도 디엘라 말라카 쇼 샴발라 파파 또 디엘라 마마 오도도 디엘라 말라 여러바 샴발라 카바 쇼쇼 샴발라 파파 우라라 바바루도 디엘라 마말라카 쇼쇼쇼 우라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주님 더 부어주시옵소서. 작은 방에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거실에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소파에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화장실에도 부어주시옵소서. 화장실에도 부어주시고 깨끗하게 하옵소서. 어떠한 죄악에 틈타지 못하도록, 어떠한 질병에 근접하지 못하도록, 어떠한 가난의 세력에 근접하지 못하도록 주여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라라밤발라바바바 쇼쇼쇼말라마마 오도도 디엘라말라바바 쇼쇼쇼말라카쇼쇼바 오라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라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우리리리리리리리리리. 내가 강력하신 예수님과 성령의 권능으로 맹하노니 지금 거실과 안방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작은 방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은 떠나가라. 화장실의 역사하는 더러운 영들은 떠나가라. 강력하신 예수님과 성령의 권능으로 맹하노니 이 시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가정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것들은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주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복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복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주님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을 주의 백성들 심령과 영혼에 부어주시고 가정에 부어주시고 아버지의 삶에 부어주시고 또한 주의 백성들의 아버지 자녀들에게도 부어주시고 아내와 남편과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일가 친척들에게도 예수님의 보혈을 부어주시옵소서. 부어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화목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입술로 고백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라라 말라코 쇼쇼 말라마마 우두두 디엘라 말라코 쇼쇼쇼 말라코 또또 디엘라마 우두두 디엘라마마 쇼쇼쇼 말라마마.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